의제와 전략그룹 더모아의 윤태곤 실장과 매일 함께하겠습니다. 윤태곤 실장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정말 시원하게 해주실 거예요?
근데 이제 답답한 말씀을 많이 드릴 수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왜 제목을 사이다라고 붙였어요?
아마도. 그러게 말이면 사이다가 필요한 뉴스.
<laughs> 오늘 뭘 다뤄볼까요?
<laughs> 예. 예, 오늘도 조금 듣다 보시면 조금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느낌이. 사드 누락에 대해 가지고 청와대 조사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조국 수석이 아마 그 자리에 보고를 한 모양이에요.
예.
민정수석실에 조사를 했으니까 마치고 곧바로 브리핑을 했습니다.
예. 예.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의도적 보고 누락이 있었다. 책임자는 위승호 국방부 정책실장입니다. 현역 삼성 장군입니다.
예. 예.
둘째, 군이 환경영향평가를 회피하려고 한 정황이 있어서 이건 좀 더 조사해보겠다.
예. 그럼 책임자는 위승호 실장이다?
네.
그 얘기는 한민구 장관이나 김관진 실장은 책임자가 아니다?
청와대 워딩대로라면요, 혐의가 확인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어허.
혐의가 있으면은 그때부터 추가 조사를 하는 거예요.
네.
혐의가 확인되지 않으면 조사를 할 근거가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책임이 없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돌려 말했지만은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보고 누락 자체에 대해서는 그렇다는 겁니다. 자, 윤 수석에 따르면은 위승호 실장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한미가 사드에 대해서 구체적인 것은 비공개로 하기로 해가지고 애초 보고 초안에 있던 구체적 사실 내기는 뭐 어디 창고에 있고 이거를 자기가 빼라고 했다, 이렇게 진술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한국과 미국 양국이 구체적인 건 비공개로 하기로 했다.
네.
이거는 언론에 비공개로 한다는 거지 대통령한테 비공개로.
그렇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렇죠.
그러니까 청와대도 그걸 지적해서 위 실장은 구두로 부연 설명하려고 했다.
예. 보고서에선 빼더라도.
예. 근데 그러면은 그때 했었냐? 그것도 제대로 안 돼가지고 뭐 물어봐가지고 알았다.
예.
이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구두로 부연 설명도 안 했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런데 오늘 또 청와대 발표 내용을 보면 황교안 권한대행 시절에 황교안 대행한테는 보고를 했다면서요.
네. 그게 어디 기사 제목에서 뭐 황교안은 알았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 좀 독자들이 그럼 뭐 누구는 알리고 누구는 안 알리고 이렇게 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 이건 이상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문 대통령한테 보고를 안 한 게 문제지 황 대행한테 보고한 건 문제가 아니에요.
예. 예. 예, 물론이죠.
만약에 그때도 보고를 안 했으면은 이거 문 대통령한테 누락한 건 더 큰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들여올 때도 안 하고 말 그대로 몰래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들어올 때는 어쨌든 보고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건 정상적인 것이고 뒤에 누락된 게 문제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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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정상적으로 보고했으면 이번에도 정상적으로 보고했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결국 위승호 실장이 알아서 다 했다?
그렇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렇죠. 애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대통령이 네 가지 지시한 것 중에 마지막 것만 살아남을 거다. 그게 뭐냐.
뭐예요?
일주일 전에 그 윤영찬 수석이 처음에 이 이야기를 꺼내면서 한 게 문 대통령이 사드 배치 경과, 결정 주체, 비공개 이유, 누락의 경과 네 가지를 조사하라고 지시했어요.
예.
근데 제가 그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경과하고 결정 주체는 한미 합의를 통해 가지고 전 정부에서 한 거다. 이건 자체는 다 안다.
그렇죠. 예.
이거 조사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건 미국의 입장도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럼 남는 것은 누락 경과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죠. 예.
그대로 이제 된 거예요.
예.
자, 며칠 전부터 청와대가 지속적으로 이야기한 게 우리는 사드 자체에 대해서 문제 삼는 건 아닙니다. 사드에 대해서는 뭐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야기 계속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미국은 어땠습니까? 민주당 원내대표가 와가지고 혹시 뭐 이게 잘못되는 거 아니냐. 여기도 이제 뭐 진실 공방이 있었지만 어쨌든 부정적으로 문 대통령 면전에서 이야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죠.
그리고 엊그제 매티스 미국 국방장관이 한국 새 정부의 입장을 이해하고 신뢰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근데 이해란 뭘까? 국내적 조치일 뿐이다라는 우리 청와대 입장을 이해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신뢰하겠다. 이 일을 키우지 않겠다라는 청와대 입장을 신뢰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이게 이제 간접적 압박으로 저만 그렇게 느끼겠습니까?
네, 네.
뭐 청와대도 그렇게 느끼겠죠. 자, 오늘 거기에 이어가지고 청와대는 위성우 실장의 책임 외에는 환경영향평가에 대해서만 언급했습니다.
예. 예.
이것은 앞으로 향후 조사도 좁혀놓은 거예요. 사드에 대한 정치적, 정책적 판단의 문제가 아니라 사드 도입 이후에 국내적 절차, 이게 바로 환경영향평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것만 따지겠다는 시그널이란 거죠, 미국에 대한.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뉴스를 들으시면 좀 답답할 수도 있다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좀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문재인 정부도 사드 배치는 반대 안 한다. 다만 국내적 절차를 밟느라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요 정도 자세로 그냥 정리가 됐다.
그렇죠. 처음에 이제 문 대통령이 네 가지를 지적했을 때만 해도 큰 칼을 뽑는 듯 했는데 칼이 작아졌어요. 이게 결국 이제 미국 나아가서 중국과 북한까지 엮여 있는 문제라서 그런 건데 이 문제 처리는 문재인 정부의 첫 시험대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자, 오늘 이 뉴스를 들으시면서도 이럴 겁니다.
그렇죠.
좀 진보적인 성향의 분들은 꼬리만 자르고 가는 거냐, 문재인 정부도 이거밖에 못하는 거냐 라고 이제 불만이 있으시겠죠.
네, 네. 예.
보수적인 쪽의 시청자들은 이거 사드 결국 어떻게 좀 해보려고 계속 이렇게 꼬투리 잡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양쪽에서 다 의심을 받네요.
그렇죠. 그 가운데 처해 있는 거죠.
그렇죠.
조금 이러기도 어렵고 저러기도 어렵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군개혁은 그건 또 살려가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네.
과거에도 보면은 이 군의 이제 최고위층은 또 미국에 살짝 입장에 얹어가가지고 살아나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네.
그거 어떻게 할 거냐. 정말로 정교하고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준 게 오늘 브리핑이고, 직접 상관은 없지만은 김기정 안보실 2차장의 뭐 석연치 않은 사퇴건도 있지 않습니까?
예. 뭐 교수 시절에 뭐 부적절한 행동 뭐 이런 얘기.
뭐 흠결이 있었다. 예. 예를 들어서 이분 같은 경우에 문 대통령이 데리고 들어온 측근인 거잖아요.
그렇죠.
경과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안보 라인에 있는 측근이 이렇게 낙마를 하고 군에 대해서는 큰 칼 뽑았지만은 막상 휘두르기도 어려워지는 이런 상황들.
네. 네.
이게 좀 답답하다는 거죠.
환경영향평가를 의도적으로 축소하고자 했다는 부분은 이제 추가도 조사를 한다고 그랬죠.
네. 근데 그거에 또 단위가 어디겠습니까? 뭐 낮은 단위겠죠.
일단 그래도 그 결과까지를 지켜보고 한번 평가를 내려봅시다.
네. 예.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윤태곤 실장이었고요.
전 정부에서 한 거다. 이건 자체는 다 안다.
그렇죠. 예.
이거 조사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건 미국의 입장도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럼 남는 것은 누락 경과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죠. 예.
그대로 이제 된 거예요.
예.
자, 며칠 전부터 청와대가 지속적으로 이야기한 게 우리는 사드 자체에 대해서 문제 삼는 건 아닙니다. 사드에 대해서는 뭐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야기 계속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미국은 어땠습니까? 민주당 원내대표가 와가지고 혹시 뭐 이게 잘못되는 거 아니냐. 여기도 이제 뭐 진실 공방이 있었지만 어쨌든 부정적으로 문 대통령 면전에서 이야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죠.
그리고 엊그제 매티스 미국 국방장관이 한국 새 정부의 입장을 이해하고 신뢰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근데 이해란 뭘까? 국내적 조치일 뿐이다라는 우리 청와대 입장을 이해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걸 신뢰하겠다. 이 일을 키우지 않겠다라는 청와대 입장을 신뢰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이게 이제 간접적 압박으로 저만 그렇게 느끼겠습니까?
네, 네.
뭐 청와대도 그렇게 느끼겠죠. 자, 오늘 거기에 이어가지고 청와대 혐의가 확인되지 않으면 조사를 할 근거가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책임이 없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돌려 말했지만은 뭐 그런 거죠. 그냥 보고 누락 자체에 대해서는 그렇다는 겁니다. 자, 윤수석에 따르면 위승호 실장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한미가 사드에 대해서 구체적인 것은 비공개로 하기로 해가지고 애초 보고 초안에 있던 구체적 사실 내기는 뭐 어디 창고에 있고 이거를 자기가 빼라고 했다 이렇게 진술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한국과 미국 양국이 구체적인 건 비공개로 하기로 했다.
네.
이거는 언론에 비공개로 한다는 거지 대통령한테 비공개로.
그렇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렇죠.
그러니까 청와대도 그걸 지적해서 위 실장은 구두로 부연 설명하려고 했다.
예. 보고서에선 빼더라도.
예. 근데 그러면은 그때 했었냐? 그것도 제대로 안 돼가지고 뭐 물어봐가지고 알았다.
예.
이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구두로 부연 설명도 안 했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런데 오늘 또 청와대 발표 내용을 보면 황교안 권한대행 시절에 황교안 대행한테는 보고를 했다면서요.
네. 그게 어디 기사 제목에서 뭐 황교안은 알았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 좀 독자들은 위성우 실장의 책임 외에는 환경영향평가에 대해서만 언급했습니다.
예.
이것은 앞으로 향후 조사도 좁혀놓은 거예요. 사드에 대한 정치적, 정책적 판단의 문제가 아니라 사드 도입 이후에 국내적 절차, 이게 바로 환경영향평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것만 따지겠다는 시그널이란 거죠, 미국에 대한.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뉴스를 들으시면 좀 답답할 수도 있다 이겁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좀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문재인 정부도 사드 배치는 반대 안 한다. 다만 국내적 절차를 밟느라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요 정도 자세로 그냥 정리가 됐다.
그렇죠. 처음에 이제 문 대통령이 네 가지를 지적했을 때만 해도 큰 칼을 뽑는 듯 했는데 칼이 작아졌어요. 이게 결국 이제 미국 나아가서 중국과 북한까지 엮여 있는 문제라서 그런 건데 이 문제 처리는 문재인 정부의 첫 시험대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자, 오늘 이 뉴스를 들으시면서도 이럴 겁니다.
그렇죠.
좀 진보적인 성향의 분들은 꼬리만 자르고 가는 거냐, 문재인 정부도 이거밖에 못하는 거냐 라고 이제 불만이 있으시겠죠.
네, 네. 예.
보수적인 쪽의 시청자들은 이거 사드 결국 어떻게 좀 해보려고 계속 이렇게 꼬투리 잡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그럼 뭐 누구는 알리고 누구는 안 알리고 이렇게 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 이건 이상한 게 아니에요.
양쪽에서
왜냐면은 문 대통령한테 보고를 안 한 게 문제지 황 대행한테 보고한 건 문제가 아니에요.
예. 예. 예, 물론이죠.
만약에 그때도 보고를 안 했으면은 이거 문 대통령한테 누락한 건 더 큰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들여올 때도 안 하고 말 그대로 몰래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들어올 때는 어쨌든 보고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건 정상적인 것이고 뒤에 누락된 게 문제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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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정상적으로 보고했으면 이번에도 정상적으로 보고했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결국 위승호 실장이 알아서 다 했다?
그렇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렇죠. 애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대통령이 네 가지 지시한 것 중에 마지막 것만 살아남을 거다. 그게 뭐냐.
뭐예요?
일주일 전에 그 윤영찬 수석이 처음에 이 이야기를 꺼내면서 한 게 문 대통령이 사드 배치 경과, 결정 주체, 비공개 이유, 누락의 경과 네 가지를 조사하라고 지시했어요.
예.
근데 제가 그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경과하고 결정 주체는 한미 합의를 통해 가지고.
의제와 전략그룹 더모아의 윤태곤 실장과 매일 함께하겠습니다. 윤태곤 실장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정말 시원하게 해주실 거예요?
근데 저 답답한 말씀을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왜 제목을 사이다라고 붙였어요?
아마도. 그러게 말이면 사이다가 필요한 뉴스.
<laughs> 오늘 뭘 다뤄볼까요?
<laughs> 예. 오늘도 조금 듣다 보시면 조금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느낌이. 사드 누락에 대해 가지고 청와대 조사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조국 수석이 아마 그 자리에 보고를 한 모양이에요.
예.
민정수석실에 조사를 했으니까 마치고 곧바로 브리핑을 했습니다.
예. 예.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의도적 보고 누락이 있었다. 책임자는 위승호 국방부 정책실장입니다. 현역 삼성 장군입니다.
예. 예.
둘째, 군이 환경영향평가를 회피하려고 한 정황이 있어서 이건 좀 더 조사해보겠다.
예. 그럼 책임자는 위승호 실장이다?
네.
그 얘기는 한민구 장관이나 김관진 실장은 책임자가 아니다?
청와대 워딩대로라면요, 혐의가 확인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어허.
혐의가 있으면은 그때부터 추가 조사를 하는 거예요.
네.